성경에 등장인물이 약 3,000명 정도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 사무엘은 신앙의 모델로서 손꼽을 수 있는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1절에서 보니까 이러한 그도 그의 인생을 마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때가 될 때 끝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은 우리의 남은 생애를 날 계수할 줄 아는 깨달은 지혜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깨달았다면 나의 남은 인생이 이제 기회로서 부여받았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부여된 이 소중한 기회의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영원토록 빛날 가치 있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시간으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사무엘의 장례가 마치자 다윗은 바란 광야로 내려갔다고 기록합니다. 자, 바란 광야는 지금 있는 유다의 광야 남쪽으로 더 광활하고 넓은 네게브 사막이 또 넓게 펼쳐집니다. 거기보다도 남방이 바란 광야입니다. 자, 아예 사울의 손이 미치지 못하는 곳으로 더 멀리 내려가 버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장면이 바뀌어서 아직 유대 광야 내에 있는 마온 황무지의 부자인 나발이 소개됩니다. 유대 광야는 사해바다 서쪽에 인접해 있는 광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40일간 주리시면서 마귀에게 시험받으신 곳이 바로 이 유대 광야였었습니다. 그는 심히 부자였다고 소개되었습니다. 양이 3,000, 염소가 1,000마리였습니다. 또 그의 아내는 나중에 다윗의 아내가 되는 아비가일입니다. 그런데 이 나발은 부유한 사람인 반면 그의 사람됨이 형편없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는 미련하고 흉폭했습니다. 그리고 그 완고한 마음이 다윗이 그에게 전령을 보냈을 때 그를 알아보지 못하는 어리석음으로 인도했습니다. 그에게 다윗과 연합할 수 있는 이 기회를 그는 알아보지 못하고 날려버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었습니다. 4절 이하를 보니까 다윗은 부하 10명을 나발에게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이어지는 내용을 보니까 다윗 일행이 많은 수의 이 나발의 가축을 그들의 활동 무대가 겹치는 가운데 보호해 줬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를 끼치지 않고요. 그들의 목자들과 충돌하지도 않았습니다. 또 지역을 볼 때에 유다 같은 유다 지파 동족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한마디로 나발에게 수고비를 좀 생각해달라고 한 것입니다. 은혜를 베풀도록 정중하게 찾아가서 평안을 빌며 인사하고 정당하게 좀 은혜를 주실 것을 요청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도 이 600명도 넘는 많은 사람이 남은 시간의 노동력을 제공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도 수고했고 식량과 물자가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나발이 이러한 정상을 참작할 정도로 그들의 수고를 헤아릴 줄 알고 대화가 통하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이 조력과 협조를 헤아려 줄 줄 몰랐습니다. 그의 막무가내식 발언이 뒤이어지는데요. 그것은 10절에 있습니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뒷말을 볼 때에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났다, 다윗이 사울을 떠나서 이렇게 유리방황하는 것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전혀 이 다윗을 모르는 사람은 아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그는 다윗을 하찮게 여기며 조롱합니다. 자신의 재산과 힘만을 믿고서 기고만장합니다. 다윗이 인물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보는 눈이 없는 겁니다. 그가 사무엘로부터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다, 이런 사실을 들었을지 어쨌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들었을 가능성도 있죠. 또 왜 사울왕이 추격하는지 이것도 정확히 들었는지 알 수는 우리가 없습니다만은, 이런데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알 정도로 이 시세의 흐름에 깨어 있었더라면 그는 결코 다윗을 함부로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요셉의 12아들을 축복하는 중에 잇사갈 지파 사람들처럼 시세를 아는 지혜, 그들에게는 그것이 있었다고 기록하는데요. 바로 이런 지혜가 그에게는 없었습니다. 이쯤에서 주님의 말씀을 떠올려 볼 때에 주님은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대접한 자는 선지자의 상을 그도 똑같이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풀어서 생각해 본다면 선지자를 알아볼 정도라면 그 사람의 급도 선지자급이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주님은 바리새인들에 대해서 판단하고 분별할 줄 아셨습니다. 자, 그러나 거꾸로 바리새인들은 주님의 실체와 정체가 무엇인지 분별할 영적인 시각이, 판단력이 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그저 꽉 막힌 그런 영의 이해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도무지 대화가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결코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흐를 수가 없습니다. 사람됨이나 우리 신앙의 차원에서 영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적 세계의 무지한 자는 선지자를 알아볼 수 있는 이런 눈이 없습니다. 영적인 감각이 없는 것이죠. 그의 급이 그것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발은 선지자를 알아볼 만한 혜안이 없었습니다.
다윗이 특히 선지자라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인물됨을 알아볼 수 있는 혜안이 없었습니다. 시세를 모르고 지혜도 없고 완고함만 있는 바로 이 나발이 쥐고 있는 것이 영원할 리가 없습니다. 자, 다윗은 즉시 400명을 대동하고 나발에게 향합니다. 대화가 통하지 않으니까 사태가 급히 악화되었습니다. 자, 이때였습니다. 여기에 지혜로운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녀는 아비가일입니다. 나발의 아내인데요. 그 집안의 하인이 나발에게는 대화가 통하지 않으니까 아비가일에게 보고를 합니다. 뭐라고 보고를 하냐면요, 다윗 일행이 상종하는 내내 그들을 선대했다. 또 밤낮으로 담이 되어 보호해 주었었다. 이렇게 진실을 보고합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다윗이 지금 나발을 향해 진군해 온다. 주인 나발의 불량함은 의사소통이 되지 않을 정도다. 이렇게 하소연한 겁니다. 그러자 아비가일은 이 사태의 급박성을 금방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급히 다윗 일행에게 선물할 음식을 준비합니다. 18절을 보니까 많은 양을 준비했습니다. 푸짐하게 준비했습니다. 떡 200덩이, 포도주 2 가죽 부대, 양 5마리 요리, 볶은 곡식과 건포도 100송이, 무화과 뭉치 200개 등 아주 푸짐하고 넉넉하게 다윗의 마음을 풀어줄 정도로 준비한 겁니다. 그리고 하인들에게 말하기를 나발에게는 알리지 말아라. 그리고 다윗 일행을 향해서 이것을 짊어지고 먼저 선발대로 가게 합니다. 아비가일의 지혜는 이 얽힌 문제를 바로잡고 풀을 만한 지혜였습니다. 자, 이때 다윗이 심중에 무슨 의도를 가졌는지 21절 이하에서 읽게 됩니다. 자, 한마디로 그는 나발의 이 배은망덕함에 복수를 꾀하고 있었습니다. 나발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진멸하려는 이러한 큰 계획을 내보입니다. 자, 우리가 생각할 때 좀 과도한 대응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자칫 과도하게 징벌하는 다윗의 실수가 예견되는 대목입니다. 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라고 해서 그것이 만용으로 흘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겸손과 교만이 종이 한 장 차이일 수 있습니다. 과유불급이란 말도 있습니다. 지나치면은 정도에 미치지 못한다는 뜻이죠. 과유불급입니다. 과도한 정의는 또 다른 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다윗은 올바른 분별력과 올바른 선택이 필요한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이처럼 다윗과 마찬가지로 매일 바르게 분별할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또 올바르게 선택할 이 선택의 기로에 서는 것이 우리의 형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또 사람 천사를 통해서 돕는 손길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지혜와 도우심을 우리에게 구하는 이 새벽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